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YG플러스라고 하는 종목이 되어 있고요. 코드 번호가 037-270이 되겠습니다. 자, 금일 현재 시간 2024년 3월 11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오후 1시 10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YG플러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YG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오늘 이제 급등이 좀 나왔었고 엄청난 거래량이 오늘 동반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꼬리를 굉장히 길게 다는 바람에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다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엔터주들이 상승이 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YG플러스 역시도 올라갔더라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지금 보시면 모회사라고 할 수 있는 와이지엔터 역시도 장중에 9%까지 상승이 좀 나왔었고요. 밑꼬리가 조금 달리긴 했지만 그래도 7% 이상의 상승. 그리고 YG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14%까지 갔었지만 밑꼬리를 굉장히 좀 많이 달고 좀 내려온 상황입니다. 요게 이제 지금 양봉인데 이거마저도 좀 줄어들어서 음봉으로 지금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그거는 조금 별로 좋지 않은 부분이고요. 그만큼 지금 여기 그 앞전에 나왔었던 요 거래량, 요 거래량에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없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산 사람들이 제법 있었고 계속 계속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앞에서 산 사람들이 오늘 자리에서 턴 그런 부분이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시장이 끝이 난 것은 아니고 이게 얼마에 끝이 날지는 좀 살펴볼 필요성은 있겠죠. 그렇지만 이 YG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바닥을 잘 형성을 해 놓은 상황이고요. 여기가 완전 바닥, 찐바닥이고요. 더 내려갈 자리는 없어 보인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YG엔터가 먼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YG플러스가 따라갈 수밖에는 없지 않을까, 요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지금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에 한 가지 요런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자, YG엔터테인먼트가 모회사인데요. 많은 아티스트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베이비 몬스터라고 하는 요 이제 그룹이 지금 보시면은 요 회사가 이제 비주얼이 공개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베이비 몬스터의 비주얼 필름을 발표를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YG 쪽이 강세를 띠니까 그 다른 기획사라고 할 수 있는 이 JYP, 그 다음에 SM, 그 다음에 하이브, 요런 회사들도 같이 동반 상승이 좀 나왔었다라고 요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계속해서 오전부터 나왔던 이야기가 여기 베이비몬스터에 대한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되었고요. 앞으로 요 이제 베이비몬스터가 나오는 앨범들이 앞으로 얼마만큼 잘 팔릴 수 있느냐에 따라서 향후 주가의 향방이 갈리지 않을까, 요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YG 플러스를 갖다가 왜 이거를 보여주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이게 YG의 영향을 제법 많이 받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분을 보시면은 YG엔터라고 되어 있고요. YG엔터의 대표가 누굽니까? 바로 양현석이죠. 여기 보실지 모르겠는데 양현석입니다. 양현석이고 YG엔터 보시면 양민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같은 형제 지간이 아닐까? 형제나 아니면 사촌 정도, 같은 양씨죠. 같은 집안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모회사고 이게 자회사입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YG 플러스가 작년에 이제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올렸습니다. 분명히 잘 나왔습니다. 전용 동기 대비했을 때 매출액이 59.5%, 영업이익은 무려 106%나 좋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YG 플러스 같은 경우에 주가는 거의 실적과는 전혀 안 맞는 자리를 지금 걸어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드디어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다가 간만에 상승 나오고 거래량이 조금 실렸습니다. YG 플러스 마찬가지죠. 여기 보시면은 그동안 계속 안 나오다가 오늘 거래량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비록 요 앞전에서 물렸던 사람들이 오늘 본전으로도 오면 나가자, 또는 본전 가까이로도 오면 나가자, 요 심리가 저는 강력하게 적용되지 않았을까, 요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바닥에서 거래량이 좀 늘면서 어쨌든 밑꼬리가 길긴 하지만 양봉을 좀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래도 반전의 기회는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단은 이 YG 플러스 같은 경우 현재 이렇게 올라가곤 있어도 아직까지는 좀 손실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저희의 평균 단가가 5,010원이기 때문이죠. 3차까지 매수했을 때 저희 평균 단가가 5,010원인데 아직 조금 멀었습니다. 여기서 한 10%는 더 올라가야 됩니다. 맞죠? 10% 이상은 10%보다도 조금 더 올라가줘야 됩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조금 더 우리는 기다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다라고 하면 아무리 못해도 5,000원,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이 종목이 탄력적으로 간다면 한 6,500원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힘은 들겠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셔라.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가 수익 내고 가든지 아니면 수익 내는 게 여의치 않다면 적어도 우리는 손실은 보지 말고 파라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왜냐하면 최대 실적이 나왔는데 주가가 안 간다라고 하는 것은 소외를 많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종목은 와이지엔터가 움직인다면 같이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와이지엔터가 전망이 썩 좋지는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는 바닥을 찍었다. Turnaround가 가능하지 않겠느냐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YG플러스 역시도 같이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YG플러스는 조금 더 가지고 가보셔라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YG플러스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바로 동학개미TV라고 치시면 되겠고요. 맨 위에 보시면 동학개미TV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신 다음에 저희 카페로 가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은 저희 성북개미가 무료 추천주 제공하고 있죠. 무료 추천주 필요하신 분들 오셔라. 우리가 단타를 드리지는 않아요. 조금 이제 스윙 위주로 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여기 보시면 6개, 7개 중에서 3개는 그래도 우리가 3개는 일단 수익 실현을 했고요. 나머지 4종목이 있습니다. 있는데, 4종목이 있는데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수익으로 바뀔 가능성 높기 때문에 요거 이제 성북개미 무료 추천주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